네, 반갑습니다. AP투자연구소입니다. 12월 1일 오늘의 장중 체크포인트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양대 증시 약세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현재 코스피는 0.93%, 코스닥은 0.29% 하락하는 흐름인데요. 전일 미국 증시 속 엔비디아, 테슬라 등 빅7에 대한 차익 매물이 출회된 이후 국내 증시 또한 대형주에 대한 투자 심리가 긍정적이지는 못한 모습입니다. 다만 그러한 와중 국내 증시 오전 중 저점을 기록하고 하락분을 만회하고 있다는 점에서 오후 증시의 주목도를 높이며 증시 흐름을 지켜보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OPEC 플러스의 회의 결과가 발표되었습니다. 내년 1분기까지 하루 200만 배럴 감산 결정이 발표되었으나 자발적 감산이라는 점에 대해 큰 우려 없이 오히려 국제유가가 하락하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이는 공식적 의무 감산이 아니라는 점과 감산을 진행하지 않겠다고 언급한 국가 등 내용에 초점을 둘 수 있겠다는 내용입니다. 우리나라 전체 수출의 20%가량을 차지하는 반도체 수출이 전년 동월보다 13%가량 늘며 16개월 만에 플러스로 전환되었다고 합니다. 반도체 수출 호전에 힘입어 전체 수출도 8%가량 증가하며 2개월 연속 플러스 행진을 이어가고 있는데요. 이 같은 수출 회복세로 무역수지는 38억 달러 흑자를 기록, 지난 6월 이후 6개월 연속 흑자를 냈다고 합니다. 내년부터 국산 주류에 매기는 세금이 일정 부분 인하된다고 합니다. 음식점 판매가가 많게는 병당 6,000원, 7,000원까지 뛰어오른 소주값을 낮추기 위한 조치로 읽히는데, 기획재정부는 주류 과세 기준액을 낮추는 내용을 담은 주세법 시행령과 시행규칙 개정안을 입법 예고한다고 금일 밝혔습니다. 오늘의 테마 흐름입니다. 위메이드 그룹주, STO 관련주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반대로 스마트 팩토리 관련주들은 약세를 보이는 흐름입니다. 오늘의 장중 체크포인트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드립니다.